공격당하고 있다.
하나 더 있다.
아, 컷인데. 근데 방금 알타로 타고 간 게 얘랑 같은 팀이 아니?
근데 전원이
몰라, 그건 모르겠어. 슐란 좀 무서운데.
온다.
여기 적이다.
애쉬? 애쉬 크랙, 애쉬 크랙.
재장전 중.
전화.
이거 알타공 타는 거 같아서 그냥 죽여버렸다.
적을 처치했다.
여기 적군이다.
와, 슐라 씨.
표적이 가깝다.
안돼 안돼, 갈리면 안돼, 갈리면 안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쏘고 있다. 목표물을 해치웠다.
여기 적이야. 예전에 나 같으면 죽게 놔뒀겠지. 또 쓰러지면 그때 나도 몰라.
게이트 설치 중. 공격당하고 있다.
네, 빠질게요.
잠깐만.
장전 중. 여기 적이 있어.
대단 적을 처치했다.
나 힐 중.
죽였나?
챔피언 무기를 강화했어.
여기 적이다.
더 강력해지지 않아?
애쉬공, 애쉬공, 애쉬공.
나야 나.
아, 오케이. 집안에 있네. 내가 문 떨어줄게, 문 떨어줄게.
아크스타를 투척한다.
간다, 간다, 들어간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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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인을 위한 게이트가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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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크스타 투척.
쉴드가 깨졌어.
네.
군대 마지막 팀원을 처치했다.
사운드.
환상적인데.
어?
HQ HQ.
집중력이 돼. 잠깐만.
이거 머리 위로.
여기.
우리 머리 위로. 야, 궁 쏘, 궁 쏘, 궁 쏘 빼. 궁 쏘 빼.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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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공허 넥서스 통과하는 중.
지금 공허 넥서스를 활성화하는 중이야.
나 이거 그거 없어서 좀 버티자.
저쪽에 적을 발견했다. 좋아.
나 공 하나 더 깔았다, 이거 뒤에.
막고 있다. 뻔뻔한 놈들.
뒤에 공 하나 더 깔았어.
적 실드를 부쉈다.
배가 준비됐어.
실드 충전 중이다.
적 쉴드가 깨졌어.
치료 중이다.
여기.
적 쉴드가 깨졌어.
애쉬 개피, 애쉬 개피. 여기 애쉬 존나 초개피, 초개피, 초개피.
적실 잡히다니 불쌍하군.
빠질게요.
어디 피가 끓는다.
구급약 사용 중.
여기 난동꾼.
나가 잡았어?
여기 총전 머저리.
공격받는 중이다. 적 쉴드가 깨졌어.
여기 난동꾼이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쓰러뜨렸다. 시체 치우기는 별로 익숙하지 않은데. 보잘것없는 분대군. 죽이는 것마저도 치료 중이다.
나 그래서 306 바로 갖다 버렸잖아.
그 소리 아니지?
실드 충전 중. 피해를 회복 중이다.
저 안에도 시체 개 많은데? 귀찮냐? 이렇게 먹으러 가게요.
안 먹으면 돼.
그러니까. 아니, 씨발 600D를 박았는데 왜.
실드 회복 중.
나 이거 중순을 가서 사방선으로 좀 바꿔올게.
사방선 저 안에 있어.
아니, 사방선 뭐야, 프라울러로 좀 바꿔올게. 프라울러.
어, 오케이.
사방선은 먹었고.
응. 여기 안에 시체 내가 사방선을 봤거든, 분명히. 너였니? 아니, 사방선이었으면 노란색 시체였을 거 아니야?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아, 여기 시체 개 많다?
와, 근데 우리 들어가야 되네. 어차피 들어가야 돼 우리. 난 필요한 거 없다.
오케이.
복제기가 온다. 여기 ultimate skill 촉진제다.
내가 가져가지.
나 수류탄을 다 썼어 근데.
너 아까 그 새끼 다 썼어. 다 던져. 테레미션 이런 거 다 조사해야겠다, 그럼 내가. 여기 시체 최대한 가져갈게.
무기를 강화했다. 이제 녀석들은 나를 더 두려워하겠지.
그 시체에서 감자 내가 다 가졌다. 아, 근데 이거 시체 말고 아까 사방선 떨어 들고 있는 시체를 내가 봤는데 기억이 안 난다.
링이 가깝다. 1분 남았군.
어, 진짜 개 많아.
존나 많아, 거기. 아, 여기 있다, 감자. 여기 다 떨굴게.
이동 중인 목표가 있다.
링이 근처인데 45초 남았다.
아우 이거 씨, 승 그것 때문에.
별거 아니지.
감자 조사했니? 총소리 방금.
우리야 우리.
아, 오케이.
링이 가까워.
이발람이?
이 노인네도 30초.
그거 나 지금 앞에 사람 했으면 좋겠네, 씨. 그 감자 다 주워라.
공허 넥서스 활성화다.
거기 떨궈놓은 거.
내가 후덜대면 된다.
줬어, 내가 다 줬어, 내가 다 줬어.
아무래도.
공허 넥서스 통과하는 중.
두려워하지 말라고 동료들.
공허 넥서스를 이용해 위치 이동 중.
아, 이거 어떤 새끼야 여기다가 피닉스를 던져놨냐? 씨발, 사람 대가리인 줄 알고 존나 깜짝 놀랐다.
하들짝.
피닉스 키트 씨발, 나 그냥 보라가빠 사람인 줄 알았어.
집중해. 링이 줄어드는데 우리 모두 지금 링 밖에 있다고. 저기로 이동하자 동료들.
어, 살리는 거 불렀다 왼쪽에.
게이트를 돌파한다.
여기 시장 쪽이냐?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사용해서 우위를 가져라.
아, 야, 앞에 실화난다, 실화난다.
어.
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
어이, 저쪽에 케어 package가 있어.
너희 세대는 이 정도의 도움도 필요한단가?
분대 수가 절반으로 줄었어. 나머지 녀석들과 재미 좀 보실까? 상황이 너무 난잡해지면 퇴각을 준비할게.
여기 강화 파츠다. 관통형 강선이다. 여기 파괴자를 위한 게이지가 있어.
이거 아니면 이건데? 이거 같은데?
아까워.
표적 발견. 저기다. 먼 곳에 적이 있다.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어이, 저쪽에 케어 패키지가 있어.
트리플 테이크.
그래요.
아까 저거 먹고 궁 타든가.
내 공허의 넥서스가 사라졌군.
내 궁.
나한테 하나 더 달라고 구걸할 건가?
아, 근데 나 트태 별로 안 좋아해서.
공대 상체가 링 밖에 있다.
대가리만 먹으면 되겠다.
과오를 고쳐라. 챔피언이 쓰러졌어.
뭐 이거? 어?
최고의 장난감이 되었을 텐데.
스트가 여기 또 주네?
복제기가 온다.
나 이러면
링에
올라갈까?
살아났을 때, 오케이.
저 위치에 적이 있다.
살아났을 때 나 벌거 벗고 살아난다.
올라갈래 말래? 올라갈래 말래?
게이트 꺼내는 중.
오케이.
무기를 강화했다. 이제 녀석들은 나를 더 두려워하겠지.
아, 나 저거 잠깐만, 나 이거
보급 먹고 가, 보급 먹고.
조금 먹고 그거 해야겠다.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내가 궁으로 못 가나?
주머니를 좀 채우라고 동료들.
내 Q로? 나 Q로 갈 수 있다.
설치 중. 페이즈 테어를 이용하자.
나 그냥 썼어. 야, 뒤에 뭐 들어왔는데?
야, 아니야, 아니야!
저기
걸렸어.
애쉬, 애쉬, 애쉬!
쉴드가 깨졌어.
아, 씨발.
통행각도 뻔한 놈들.
아, 근데 하나 개피 찍어놨는데, 나이스.
다 썼어.
어, 다행이다.
쉴드가 깨졌어.
쉴드 회복.
어, 나 들어오자마자 그냥 개피 바로 찍었는데.
일어나. 내가 새로운 킬 리더군.
와, 놀래라.
예상한 결과 피니스 키트 사용 중.
일단 피닉스 빨아, 그냥.
여기 강화 파츠다. 관통형 강선이다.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링 안에 있다. 하지만 위치 선정.
저기 쏜다. 고속하겠다. 게이트웨이 설치. 게이트 설치. 공격받는 중이다. 적이다. 불쌍하군.
야, 정훈아.
어?
지금 120 방향 머리 위에서 보급 떨어지는 거 뭐야?
120?
저기 케어 패키지 있다.
120 방향 머리 위.
크레이버, 크레이버. 저 가져오는 것도 괜찮을 듯? 아까 여기다 궁 써놓을 테니까 갖고 일로 타든가.
백업 계획 설정 중.
쉴드 좀.
공격당하고 있다. 나의 아름다운 공허의 넥서스가 이제는 없구나.
먹은 다음에 이거 내 궁 타고 돌아오든가.
아, 그래야 되고.
공격받고 있다.
다 따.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공 타고 올라와.
링에 들어오지 않은
야, 존나 싸운다 얘네.
야, 이거 먹어라.
레벨 4.
후바야. 빨간 뚝배기 먹어라.
넥서스를 위해 행동한다. 저쪽에 적이 있어.
어, 너도 먹고 내 거 타고 올라와 그냥.
복제기가 내려온다.
여기 있다.
저기 적이 있어.
여기랑 왼쪽 우리 쏘던 새끼들이랑 싸웠다.
이번 넥서스 사용 중. 건너편에서 보자고.
여기 들어간다.
저쪽에 적이 있어.
스네가 썼어. 아, 차지래프 존나 쏘네 진짜가. 근데 냅두면 쟤네 둘 싸우는 거긴 했거든. 내가 때리고 싶어 때렸어. 얘 크랙, 얘 크랙.
저기 적이 있어.
그 위에도 있어.
재장전 중. 먼 곳에 적이 있다.
쟤 개싸움 나는데 놈들.
너 어디 있나 보네.
스네가 맞았고.
총에 맞고 있다. 예, 이거.
장전 중.
실드 충전 중이다.
표현이 안 되네. 아, 걔도 저기도 있어.
적을 제거한다.
오른쪽 아래 발소리.
잡았다.
난다.
우리 밑에 들어왔다.
아, 나 Q 속으로 더 내려갈 수 있어.
공격당하고 있다.
어, 잠깐만, 밴티지.
저기 적이다.
나 Q 속으로 내려갈 수 있어 이거.
잠깐만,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다.
우리 아랫방 들어온 것 같으면 Q 속으로 내려가 죽이든가.
쉴드가 깨졌어. 명중했다.
이미 다음 링 안에 있다.
아, 어차피 얘네 올라와야 돼, 올릴 거면.
아, 오케이. 발소리 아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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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적을 제거해라.
야, 여기 왔어. 여기 계단 왔어, 계단, 계단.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표적이야. 적이 가까이 있다. 제압 사격 중.
아, 확인.
재장전 중. 사격 개시.
죽음의 고개를 넘어라.
박질 않았다, 박질 않았다.
저 아래에서 올라온 애들이랑 얘네끼리 붙을 것 같은데. 굳이 내려가 주지 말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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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격 중.
여기 총든 머저리다.
재장전
얘네 아래에서 싸우라 그래.
붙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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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적군이다.
잡았다. 덫에 걸린 쥐 같아.
그렇죠?
다른 군대가 공격한다.
다음 링 안에 있다. 게이트 연결 중. 묶어주마. 잡히다니 불쌍하군.
야, 또 애시궁 또 애시궁 또 애시궁.
머리, 머리, 우리 2층, 우리 2층, 우리 2층.
기절.
뻔뻔한 놈들.
야, 내 앞에. 뭐야 이 새끼.
나 들어갈게.
다른 군대가 공격한다.
나도.
다르게 행동해.
혼자.
적 쉴드가 깨졌어. 적을 쓰러뜨렸다.
나 다시 올라왔어.
총에 맞고 있다. 뻔뻔한 놈들.
저기 적이다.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게이트 여는 중.
적 쉴드가 깨졌어. 적은 구속된다.
이게?
저쪽이야. 테르밋 전속.
야, 하나 다운 여기.
여기 멍청이 하나.
야, 잠깐만, 나 경탄이 하나도 없어.
날린다.
가지고 올게.
애들 많잖아 저기.
테르밋 전진.
아, 많아, 많아, 많아.
치료 중이야.
하나 더 다운.
적을 하나 더 쓰러뜨렸다.
한 팀 끝. 여기.
적이 멀리 있다.
천천히 합시다.
못 빠져나가게 잡았어. 아크스타 투척. 수류탄 투척. 적을 제거해.
왼쪽에.
104.
적 쉴드가 깨졌어. 저 위치에 적이 있다. 제압 사격 중. 잠깐만, 쉴드 충전 중이야. 잠깐 치료 중이야.
저기 적이다.
박을까 이거?
가자, 가자.
장전.
야, 내 코앞까지 왔다, 지금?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공격받고 있다.
야.
뒤에 거 찍어, 뒤에 거, 뒤에 거.
내가 불난집에 기름을 들이붓고 대장전 내 공허의 멘트가 살아남은 하나 더 강한 거랄까?
왔다? 나이스.
적 쉴드가 깨졌어.
아, 가고 있어.
쉴드 충전 중.
여 아래 아래.
아, 뭐.
묶어주마.
캐리 라스트, 캐리 라스트, 캐리 라스트야.
핑 찍은 거 보이지? 어, 핑 찍은 거 보이지?
아, 간다요? 올라간다고?
내가 올려줄게.
여기 난동꾼이다.
사격 준비 중.
아, 씨발, 떨어졌어.
하나 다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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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못 빠져나가게 잡아. 재장전 중.
올라간다.
표적 적이 나한테 온다. 적 쉴드가 깨졌어.
궁 썼어. 나 궁 쓰고 올라갈게.
받아. Phase tear를 이용하자. 링을
야사! 아, 나 여기 자리 진짜 우리가 개잘 막았다. <laughs> 아, 근데 아까 이 시즌 잘 쓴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정신 나 이거 내가 있었으면 졌을 것 같다. 정신 개사납네 그냥.
네, 어쩔 수 없어.
어. 나도 Q 쓰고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존나 했어.
어, 들어와.
아, 씨.
오르락 내리락.
만 씨발.
나야 2.